이스라엘은 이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으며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왕을 달라고 구하고 있는 모습이지요. 이럴 때 저희들이 쓰는 속담이 물에 빠진 사람 구해주었더니 보따리 달라고 한다라는 속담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자유 없던 민족에게 자유를 주었더니 그 자유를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특별히 구해준 그 사람을 잊어버리는 길을 가겠다는 것은 구해준 사람 입장에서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참 마음이 아픈 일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되어질 일을 누구보다 하나님이 잘 알고 계셨기에 오늘 사건은 어쩌면 하나님에게 있어서 십자가의 길이요 마음 아픈 결정이었습니다. 사무엘은 백성들을 미스바로 모읍니다. 그리고 그들을 여호와 앞에 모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해주지요. 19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1000명씩 여호와 앞에 나오라 하고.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비록 사무엘 선지자가 전하는 말씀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발짝 한 발짝 더 다가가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렸다고 하나님은 지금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거절당하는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유쾌한 경험은 아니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십자가의 사랑으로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 걸어 오시고요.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찾아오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분을 거절합니다. 나는 그분을 거절하지 않았는데요. 비록 직접적으로 그분을 거절하지 않았을지라도 우리가 만약 어떤 일들에 매여서 또 혹은 쾌락에 빠져서 하나님 대신 다른 의지하는 왕을 구한다면 우리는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그분을 거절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사람들은 깨달았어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를 해야 했지요. 하나님을 떠나서 어디에 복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성경을 통해 이미 알고 있기에 그들에게 확실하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 왕이 너희들을 구원해 줄 수 없다고 말이죠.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무엇인가가 있습니까? 만약 그것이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 생각하고 우리의 마음이 그것을 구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너무나 간절하다고 해도 하나님께 다시 한번 물어볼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것이 과연 맞는 길입니까? 이것만 있으면 우리 가정 살아날 수 있고 우리 관계만 회복되면 평생 기쁠 수 있을 것 같고 병에서 나음을 입으면 영원히 멋지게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그것이 하나님보다 우선이 된다면 그것은 우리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찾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무엘은 12지파에서 각각 1000명을 나오라고 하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을 뽑아냅니다. 결코 쉽지 않은 확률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중에서 사울을 선택하셨고 짐 보따리들 사이에 숨어있던 사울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에게 달려가서 그를 데리고 오고 왕의 만세를 부릅니다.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는 사람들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어쩌면 마음이 아프셨을지 모릅니다. 아프셨을 것 같습니다. 단순한 질투가 아니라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그런 가슴 앓이인 것이죠. 사무엘은 나라의 제도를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하나님 앞에 둡니다. 사실 하나님은 기록이 필요 없으시죠. 기록이 필요한 것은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이 잊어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록해 둔 것이죠. 나라의 제도를 기록해 둔 것은 나중에 사람들이 다른 말 할까 봐 이렇게 그들에게 알려주기 위해 적어 놓았습니다. 그들을 블레임하기 위해서, 너희들을 책망하기 위해서 적어둔 것이 아니라 회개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적어두신 것이죠. 하나님은 그분의 기록을, 그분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도 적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기록해 두신 것은 우리를 위함이요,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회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기록해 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적어주신 그 문서를 우리가 다시 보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글 안에 하나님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이죠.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아시는 하나님이 그 기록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셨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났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시고 그분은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롭게 맞이한 왕과 또 새로운 역사를 기쁨으로 맞이합니다. 그들은 기쁘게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고요. 사울도 기브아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돌아갔습니다. 사울에게는 이제 정치적인 힘이 주어집니다. 개인적으로 사울은 지혜가 부족할지 모르지만 사람들과 함께 그는 지혜로운 나라를 세워갈 것입니다. 사울 개인의 힘은 비록 약했을지 모르지만 사람들과 함께 강한 나라를 세워갈 것입니다. 사울 왕국의 시작은 하나님의 가슴앓이와 사람들의 기대와 설렘 두 가지의 마음이 공존하는 그러한 시작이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사울 왕을 왕으로 받아들인 것은 아니었죠. 사울은 사실 자기 자신이 왕이 되겠다 이런 마음은 없었습니다. 물론 나중에 이 왕권을 너무나 간절하게 붙잡는 바람에 그의 삶이 무너지긴 했지만 말이죠. 하지만 왕으로서 그는 백성들의 마음을 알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오늘 27절에 나오는 불량배들이 그의 숙제가 됩니다. 비록 하나님의 가슴앓이로 시작된 왕국이지만 자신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에게 바로 반응하지 않고 그들을 기다려주고 그들을 품는 사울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을 배반한 세상 속에서 그리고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 속에서 사울은 왕으로서 이제 굳건하게 서 나가야 합니다. 그가 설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리고 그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기도요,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정치적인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합니다.